<coughs> 그렇죠. 출동합니다. 출동. 아, 오늘 저기 재활의학과 목요일날 재활의학과 운동치료 재활치료 받으러 가요. <clears throat> 벌써 한 달이 돼. 벌써 한 달이 돼가지고, 아유, 벌써 그 뭐야, 한 달째 돼가지고 오늘 무엇이냐, 오늘 재활의학과 약 처방 받으러 가야 돼요. 약 처방. 세월이 참 빨리 갑니다. 벌써 뭐 명절, 내일서부터 명절 저기가 돼가지고 뭐 이렇게 다 붙여놓고 난리 났네. 3시까지 <clears throat> 예약해놨는데 조금 늦었습니다. 10분 전에, 3시 10분 전에 출발했는데 지금 제대로 갈란지 모르겠어요. 3시 10분 전에 출발했는데 지금 제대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
꿈이 뭔데? 꿈이 뭔데? 약간 미역 먹어야지. 그래서 너 머리 아, 너 머리.
할 수 없지. 여기 서 있어야 돼. 저쪽에 경사로가 너무, 경사로하고 도로하고 너무 차이가 져가지고 내려가다 보면은 빠져요. 바퀴가 헛돌아요. 빠져가지고. 그래서 할 수 없이 들어갑니다. 민원을 제기해야 되는데 민원 누가 제기할 사람도 없고, 해봐야 뭐 그런 거 민원해봐야 뭐 좋게 생각해요. 좋게 받아들이질 않으니까 엉뚱한데 돈 쓰는 일은 잘하지.
예전엔 저런 게 있었는데 저런 게 다 없어졌어. 저런 거 교통약자를 위해서 뭐 다 해놓은 것 같아도 실질적으로 자기들이 탁상행정에 불과한 거예요. 탁상행정. 실제적으로 자기들이 체험을 해보고, 응? 장애인을 상대로 해서 체험을 시켜보고, 이게 정말, 응? 교통약자가 별 무리 없이 갈 수 있냐. 이거 봐요. 이거 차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경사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. 여기 올라갈 수가 없고, 이렇게 되면 내가 또 이렇게 불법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요. 이렇게 경사로가 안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 자전거로. 그러니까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 하고 이제 차를 갖다 뻗칠러 놓으니까 우리 같은 교통약자는 나오지도 말고 병원도 가지 말고 방에서 뒤지란 얘기죠. 방에서 나오지도 말고 방에서 씨발 다 뒤지라는 거야. 그래서 여기다가 길에다가 다 뻗치러 놔. 저런 거 한두 번이야. 내가 이러기 때문에 내가, 응? 며칠 안 돌아다니니까 벌써 이게, 아, 개판이야, 개판. 이렇게 되니까 이 자전거 타는 사람한테 또 내가, 응? 내가 또 나쁜 놈이 되는 거고. 응? 이게 엉망진창이야, 나라 꼴이. 기본적인 거 장애인 대상으로 교통약자들이 다닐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 놨다고 하는데, 막상 우리 당사자들이 다녀보면은 아니란 얘기죠. 그게 탁상행정으로 다 일 처리를 했다는 거예요. 이거 왜 안 열려? 응? 여기 출입 통제네? 아, 이런 일이 생겼네. 또 그게 왜 안 열려? 여기 통제해버렸네, 완전히. 야, 병원도 완전히 왜 이렇게 통제를 해버렸어, 완전히. 저 응급실로 해서 다시 병원도 이렇게 통제를 해버렸네. 병원도 문을 <clears throat> 자동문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<clears throat> 저쪽 수동으로 해갖고 순으로 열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불편해서 내가 이쪽으로 갔더니 이쪽으로 안 가고, 예전엔 이쪽으로도 들어갔어요. 이쪽도 못 다니게 해놓고 이쪽도 못 다니, 이쪽으로 갈까? 이쪽으로 가면은 접수를 못 하잖아. 접수할 수 있나 모르겠네. 이쪽으로. 아니, 이쪽으로 가버릇 해가지고 이쪽으로만 다니려는 건데, 그럼 이쪽하고 들어가는 데가 그럼 뭐 또 무슨 병 때문에 못 다니게 하나?
왜 다 막아놨어요?
저희 우한폐렴 때문에 지금 체온을
네? 저쪽에다 해야지.
네.
실례하겠습니다. 죄송해요.
왜 문을 저기 닫아놨지?
네, 저쪽에 지금 막아놓고 저희 출입구 이쪽 한 곳만 쓰고 있으세요. 우한폐렴 때문에 2월까지는 계속 이쪽만 저희 사용 가능하시거든요.
네, 온도 괜찮으시고요.
폐렴이요?
여기 손소독 한 번만 해주세요, 선생님.
네? 손소독 없네. 지금 뒤졌는데 손소독이. 우한폐렴. 나는 어디 댕기질 않고 집에서 나온 사람인데 뭐 중국에 무슨 폐렴이 번진다고 또 병원에서 이것도 우한폐렴? 뭐가. 그래서 다 문 닫아놨구나. 바이러스 때문에. 참 철저하네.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. 2층 올라가야 되는데. 야, 병원이라 확실히 철저하게 우한폐렴? 우한폐렴인 거야. 중국에서 뭐 폐렴 환자도 많이 발생했다더니. 에휴, 그래서 막아놓은 거구나. 이거 실차 없이는 이거 뭐 공항도 뭐나 실차 없으니까 이렇게 다 답답하게 다니면서 이렇게 보는데. 네? 예약했는데 그거 운동 재활 치료 받아야 되니까는 진료볼 3시에 재활의학과 3시 예약됐는데 안 계시네? 여기?
어디요?
재활의학과 3시 예약됐는데 안 계시네? 여기?